안녕하세요. <coughs> 슈마티비입니다. 오늘은 핸드폰 속으로 라는 스토리 탈출 맵을 한 것입니다. Let's go! 제작자 리처드. 탈출맵 제목 핸드폰 속으로. 규칙 일. 평화로움 아무거나 부시지 않, 말기. 삼. 어플을 깰 때마다 지급되는 특정 아이템에 그 어플을 깨려고 썼던 아이템은 모두 버려주세요. <clears throat> 간다! 어? 나는 공원에 갔다가 집에 가는 길이다. 지금 내 핸드폰 주머니엔 핸드폰 하나 있다. 집에 가야지. 랄랄랄랄라. 정말 힘들다. 하지만 운동을 해서 그런지 좀 상쾌해. <clears throat> 후, 집에 가서 빨리 씻고 차가운 아이스크림을 먹고 싶네. 빨리 가야겠다. 두루릉. 어, 날씨가 왜 이리 어둡지? 구릉, 쿵쿵. 비가 올 날씨인데 빨리 가야겠다. 투사. 아, 빗물은 젖었는데. 비 맞고 가야지. 아, 이거 무슨 무릎방귀 생지골이네. 달리자! 에치. <coughs> 추워. 구릉, 쿵. 쾅쾅. 본게임 제발 척 보고 알아주시. 매일 같은 전개 죄송합니다. 진짜 죄송. 굽신굽신 꾸벅꾸벅. 이렇게 해야지. 굽신굽신. 꾸벅꾸벅. 구십 도 이상? 하? 안녕하세요. 음.
어? <clears throat> 그 뭐지? 대체 뭐야, 왜 이리 보도블록이 크지? 내가 작아진 건가? 아니면 세상이 커진... 뭐지? 뭐야? 거대한 핸드폰은 저거 내 핸드폰인데? 내가 작아진 건가? 어떻게 살라고? 기계 소리로 추정. 내가 너를 크게 만들어주마. 나를 클릭하렴. 뭐지? 내 핸드폰 속에서 들리는 소리인데 한번 가서 터치해볼까? 내 패턴이 이거란다. 버튼을 누르자. 부시자. 뭐지 여기는? 어, 뭐지? 아무것도 안 보여. 앞으로 쭉 가자. <clears throat> 이것들은 내 핸드폰 어플들이잖아. 너무 넓어. 차근차근 둘러봐야겠어. 티비, 티비 봐야지. 어! 안 돼, 이건 보면 안 될 것 같아. 카메라? 잠깐. 어, 내 얼굴이 들어가려고 해. 아. 응, 살았어. 이제는 이건 누가 봐도 갤러리 같아. Save point. Music player. 틀어야지.
오, 틀어지는데? 세이브 포인트. 불어 불어나 정글로. 세이브 포인트 저장소. 각마다 어플, 각 어플마다 깨서 준 아이템은 이 상자에 넣고 플레이하세요. 한마디로 세이브 상자, 엔더 상자. <clears throat> 이 노래는 손님 배경을
난 잔다고 유빈이.